한인사회 소식입니다. 텍사스 휴스턴을 강타한 허리케인 하비 엿새째, 이 지역 한인들의 피해도 속출하고 있습니다. 휴스턴 한인회 측은 지금까지 최소 삼백 가구 천이백 명 이상의 한인 이재민이 발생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 특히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케이티, 메모리얼 지역이 침수되면서 아직 알려지지 않은 한인 피해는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여기에 한인이 운영하는 가게 등의 약탈 피해 신고도 다섯 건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현재 피해 한인들은 각 지역 임시대피소와 한인회, 교회 등의 거처를 옮겨 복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한인 이재민들을 돕기 위한 엘에이 한인사회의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구호성금을 모금하고 있는 엘에이 한인회는 이름을 밝히지 않은 육십 대 한인 여성이 오백 달러의 구호성금을 내놓았다고 밝혔습니다. 또 미주 삼 일 여성동지회 칠백십 달러, 세계를 향한 비전교회도 오백 달러의 성금을 기탁했습니다. 현재까지 모인 성금 액수는 이천칠백십 달러입니다. 두 명의 회장으로 내분을 겪어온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가 단일화에 합의했습니다. 갈등을 빚어온 김재권 회장과 박균희 전 이사장은 어제 버지니아주 애난데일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통합을 발표했습니다. 양측은 이십칠 대 총회장직을 공동 수행하기로 하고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임기 이후 차기 회장 선거에서 단일 회장을 선출하는 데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. 태평양은행이 다음 달 창사 십사 주년을 맞아 자선 행사를 개최합니다. 태평양은행은 다음 달 십육 일 윌셔 지점에서 여는 일일 찻집 행사를 통해 모인 수익금의 백 퍼센트를 매칭해 청소년 어린이회관 케이와이씨씨에 기부할 예정입니다. 기부되는 금액은 케이와이씨씨 홈리스 프로그램 지원에 사용됩니다.